제한된 범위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차 함수가 그려주고 축을 구하면 x는 마이너스 이죠. 바로 이렇게 축을 구해도 되고요. 완전 제곱식으로 x제곱 플러스 사엑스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이렇게 써야 완전 제곱식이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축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해도 상관은 없어요. 제한된 범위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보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은 축에 좀 가까이 있겠죠. 여기 좀 가까이에 이렇게 마이너스 삼 쓰면 되고요. 영은 좀 멀리 떨어져 있을 거니까 여기다가 영 이렇게 쓰면 됩니다. 등호가 안, 안 붙여 있으니까 빈 동그라미로 영역 표시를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요 영역에서 가장 작은 y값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겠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다 넣어보면 알겠지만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삼이 여기에 y값이 돼서 최소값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삼을 갖습니다. 이 번입니다.